팬스타스 망원경 네트워크가 아비 로브 에이비 로에브의 이름을 세계 유수 과학연구소에 다시금 각인시키는 무언가를 감지했습니다. 과학계에서 세 번째로 확인된 새로운 성간 방문자가 태양계 가장자리를 조용히 가로지르고 있었습니다. 3I/ATLAS, 3I ATLAS라는 이름의 이 천체는 별들 사이에 사라진 또 다른 얼음 덩어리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버드 대학교 교수이자 오늘날 가장 존경받는 천체 물리학자 중 한 명인 로브의 계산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동료 평가를 거친 예비 보고서에 발표된 새로운 수학적 분석에 따르면 3I/ATLAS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멍 내부 약 30억 톤의 질량을 가진 거대한 구조물이 현대 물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움직인다. 이 진술 하나만으로도 학계를 뒤흔들기에 충분할 것이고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 로브의 추론은 간단하지만 파괴적인 사실, 즉 중력에서 비롯됩니다. 그 물체가 화성에서 불과 2,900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 즉 측정 가능한 영향을 미칠 만큼 가까운 곳을 지날 때 관측 장비들은 아무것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심각한 교란이나 편차도 없었습니다. 에서 근처 천체들의 궤도, 지름이 수십 킬로미터나 되는 천체에 대해 이런 주장은 물리적으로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마치 축구공 옆에 산을 두고 두 공이 같은 중력을 행사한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학은 가차 없습니다. 3I/ATLAS는 자연계에 알려지지 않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금까지 측정된 어떤 물질보다 가볍습니다. 산업용 폼보다 밀도가 낮거나 아니면 겉보기보다 훨씬 적은 질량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로브의 말을 빌리자면 이 물체의 내부 구조는 거의 비어 있어야 합니다. 이 가설은 성간 천체에 대한 전통적인 이해에 균열을 일으킵니다. 논리적으로 항성계 사이를 수백만 년 동안 이동하는 천체는 바위와 얼음으로 이루어진 요새여야 합니다. 꽉 찬 중력과 우주시간의 충돌에 의해 발생합니다. 이와 같은 물질이 속이 비어있는 상태에서도 방사선, 조석력, 그리고 미세 유성체 충돌을 견뎌내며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은 알려진 모델로는 도저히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3I/ATLAS의 자전주기, 즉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그 크기의 고체 천체에 비해 너무 느립니다. 관측된 안정성은 추정 질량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 구조가 무게가 없는 것처럼, 마치 이 천체가 조밀한 핵이 아니라 껍질처럼 보입니다. 로브는 우아하고 간단한 방정식을 통해 데이터를 조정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부의 물질을 제거하여 중심부에 빈 공간을 만드는 것임을 증명합니다. 우주의 껍질 구조가 존재할 가능성은 새로운 것이 아니지만 이처럼 거대한 규모로 관측된 적은 없습니다. 주 소행성대에 있는 일부 소행성들은 파편화와 재조립의 결과로 내부의 공동 콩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공동은 잡석더미라고 불리는데 약한 중력에 의해 뭉쳐진 파편 더미입니다. 하지만 태양계 외부에서 초속 40km의 속도로 날아오는 수십 킬로미터 지름의 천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천체는 알려진 행성 형성 법칙을 거스르는 비정상적인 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질적인 물질이라는 대안가설 역시 설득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크기, 강도, 그리고 가벼움을 가진 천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알려진 자연적 과정은 없습니다. 가장 다공성이 높은 얼음이나 혜성에서 발견되는 휘발성 화합물도 이러한 값에 근접하지 못합니다. 뢰브 자신도 이러한 불일치를 상식적인 물리학의 허점이라고 묘사합니다. 이에 대해 과학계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데이터가 아직 확실하지 않으며 작은 오차 범위가 이러한 이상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화성에서 수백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을 지나가는 성간 기원의 거대한 물체가 마치 속이 비어 있는 것처럼, 마치 그렇게 설계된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어, 설계된이라는 단어는 공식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학계 포럼에서 조용히 울려 퍼진다. 로브의 업적돈. 2018년의 신비한 오우무아무아는 외계 기술의 파편일 수도 있고 어쩌면 가벼운 압력으로 움직이는 태양돛일 수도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 아이디어가 아이러니와 불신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제 3I/ATLAS를 마주한 많은 사람들은 이에 대해 언급하지 않으려 합니다. 이 패턴의 반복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첫째, 설명할 수 없는 가속도를 가진 태양계 외부의 천체. 둘째, 불가능한 밀도를 가진 또 다른 변칙적인 천체. 둘 다 같은 인류 세대에서 관찰되었으며 둘 다 현대 우주론의 근간이 되는 법칙에 위배됩니다. 그리고 상황을 더욱 불편하게 만드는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최근 측정 결과 3I/ATLAS 내부에서 열 진동이 관찰되었습니다. 마치 내부에서 무언가가 통제된 방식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처럼 거의 규칙적인 간격으로 반복되는 온도 변화입니다. 알려진 혜성이나 소행성 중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 아비 로브는 우주선이나 고대 문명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데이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자체에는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만약 3I/ATLAS가 정말로 비어 있고 이러한 내부 변화가 실재한다면 우리는 현대 천문학사에서 이전에는 기록된 적이 없는 유형의 구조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알려진 어떤 자연 현상에도 부합하지 않지만 일정한 패턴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는 구조입니다. 이 패턴은 우리 우주의 다른 경계에서도 반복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천문대가 답을 찾기 위해 렌즈를 천체에 대고 있는 동안 미묘한 신호들이 지구에 훨씬 더 가까운 곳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나사 박사팀이 포착한 현상과 상층 대기 근처에서 설명되지 않은 관측 결과들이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다음 섹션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3I/ATLAS가 태양계를 조용히 가로지르는 동안 보이지는 않지만 존재하는 다른 눈들이 우주로 향하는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보는 듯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본 것은 단순한 로켓 그 이상일지도 모릅니다. 에이비 로앱가 3I/ATLAS의 속이 빈 내부에 대한 계산을 발표한 직후 흥미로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과학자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대신 오무아무아라는 의문이 제기되자 기술 커뮤니티의 일부가 자체적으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ESA 레이더 데이터, 제임스 웹 망원경의 적외선 측정값, 그리고 호주 전파 망원경의 기록 데이터를 상호 참조하여 화성 근처에서 관측된 중력 이상 현상이 실제인지 검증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랬습니다. 막스 플랑크 연구소 연구팀은 이 천체가 질량은 크지만 크기에 비해 예상보다 최대 80% 낮은 중력을 생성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한편 웹의 적외선 분광기는 표면에서 150도에서 120도까지 11분 주기로 주기적으로 온도 변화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태양계에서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자연 천체는 알려진 바 없습니다. 장차가 되는 행동. 이 패턴은 열을 재분배할 수 있는 일종의 반복적인 내부 과정, 아마도 기계적이거나 에너지적인 과정을 시사하는데 이는 지질학적 활동이 없는 성간 암석에서는 예상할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우주의 물리학에서 의식 관찰의 역할에 대한 오랜 논쟁에 다시 불을 지쳤습니다. 로브는 케임브리지 대학교 강연에서 자연과 인공의 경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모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논쟁이 실험실과 과학 저널에만 국한된 반면 지구 대기권 경계에서 진행된 일련의 연구 결과들이 관심을 끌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2024년 3월 스페이스X 팔콘 Y 로켓 발사 당시 백업 열화상 카메라는 고도 90km에서 거의 2분 동안 움직이지 않는 정지된 구형 물체를 촬영했습니다. 이 영상은 보관되었지만 임무에 참여한 엔지니어들은 익명으로 이 사건을 확인했습니다. 유럽 우주국 ESA도 유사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점화 직후 나타나 바람을 거슬러 이동하다가 열 흔적을 남기지 않고 사라지는 빛나는 물체들이죠. 의사 조반나 나사와 케네디 우주센터의 전 추진 컨설턴트였던 산소네는 그녀의 침묵을 깨뜨렸습니다. 2021 사이언티픽 인콰이어러와의 인터뷰에서 그녀는 이러한 현상은 유인 및 무인 발사 모두에서 반복되며 인간이 지구를 떠나려는 시도에 대한 반응으로 보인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이는 드론, 기상 관측 기구 또는 광학적 간섭이 아닙니다. 원격 측정 센서는 알려진 어떤 기술도 뛰어넘는 속도로 실제 3차원 변이를 포착합니다. 이러한 주장은 흥미로운 재발견과 맞물려 있었습니다. 바로 1983년 기밀 해제된 CIA 문서, 게이트웨이 실험, The Gateway Experiment입니다. 웨인 맥도넬 중령이 작성한 이 보고서는 먼로 연구소에서 개발한 뇌 동기화 기술을 사용하여 인간의 의식이 시공간을 넘어 작동할 수 있는지 조사했습니다. 이 연구는 특정 조건에서 뇌가 현실의 근본적인 양자장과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손에는 그 문서를 보고 수년간의 기술적 관찰을 새로운 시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발사구역 근처의 환영들이 로켓 기술이 아니라 지구 장벽을 돌파하려는 인간의 의지에 반응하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신비주의가 아니라 공명을 통해서 말입니다. 만약 양자 수준에서 의식이 물리적 시스템에 실제로 영향을 미친다면 유명한 이중 슬릿 실험에서처럼 관찰자가 입자의 궤적에 미치는 영향을 증명했듯이 하나의 목표에 집중된 수천 개의 정신이 모여 이론적으로는 감지 가능한 신호를 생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가설은 도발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진지한 연구들을 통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2022년 프린스턴 대학교의 글로벌 의식 프로젝트, Global Consciousness Project 연구진은 69개국에 설치된 난수 생성기에서 우주 발사나 개기일식과 같이 집단적 주의가 필요한 사건들이 일어나는 시기에 통계적 이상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생성하도록 설계된 이 기계들은 마치 전 세계의 집단적 사고가 물리적 확률에 측정 가능한 흔적을 남기는 것처럼 의미 있는 패턴을 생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관관계가 우리를 관찰하는 지적 존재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신, 물질, 그리고 우주의 관계가 전통적인 과학이 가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호 연결되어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3I 아틀라스 이론이 다시 한번 힘을 얻습니다. 속이 빈 구조를 가진 천체가 실제로 태양계를 횡단하여 자체적인 안정성과 열 리듬을 보여준다면 이는 의도적인 설계를 시사합니다. 그리고 설계가 있다면 그 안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의 영향은 천문학을 훨씬 넘어섭니다. 인간의 존재 자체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변화시킵니다. 만약 우주가 죽어 무관심한 상태가 아니라 반응적이고 심지어 의식적인 시스템이라면 우리의 과학적 호기심은 그 자체로 하나의 대화입니다.
발사된 모든 로켓, 하늘을 향한 모든 망원경은 하나의 질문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우리가 미묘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바로 답입니다. 그래서요, 너무 많은 연구원들은 3I 아틀라스의 움직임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구조물이 단순한 성간 얼음 조각인지 아니면 더 정교한 무언가, 즉 우리보다 물리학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는 지성체가 만든 관측 장치인지 알아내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여러분도 이 과학자들을 이끄는 동일한 관심사를 공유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들 조사 중입니다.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저희와 함께 이 분석을 따라가세요. 앞으로 몇 주 안에 제임스 웹의 새로운 보도가 이 이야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것이 표시된 그 3I 아틀라스는 그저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관찰에 미묘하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소호 천문대가 최근 측정한 결과 천체의 회전에 미세한 변화가 기록되었는데 이 진동은 우리가 가장 많이 관찰하는 기간과 일치합니다. 어떤 이들은 통계적 우연의 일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무언가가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다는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곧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새로운 이미지가 이 현상의 기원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로브의 예측이 맞다면 3I 아틀라스는 단순한 성간 방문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관찰자일 수도 있으며 지금 이 순간 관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지구입니다. 역사에는 과학이 심연을 응시해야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갈릴레오가 망원경으로 하늘을 가리켰던 날, 아인슈타인이 시간이 휘어질 수 있다고 선언했던 날, 하이젠베르크가 현실은 관찰에 따라 다르게 움직인다는 것을 발견했던 날처럼 말입니다. 이제 3I 에이틀라스를 통해 우리는 또 다른 한계점에 도달한 듯합니다. 초기 빈 천체 가설은 단순한 천문학적 호기심을 넘어 우리 세계관의 핵심을 건드립니다. 만약 이 가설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우리는 우주를 단순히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에 의해 관찰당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아비 로브의 수학은 무시할 수 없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바로 3I 아틀라스의 밀도, 회전, 그리고 안정성이 어떤 자연 모델에도 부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부의 열변동은 마치 신체가 스스로 조절하는 것처럼 조직화된 에너지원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관찰 주기와 동기화된 회전 진동은 관찰에 반응하는 행동을 시사합니다. 바로 이 점이 물리학자들은 당혹스럽게 합니다. 과학은 측정하고 계산하고 예측할 수 있지만 우주가 우리의 관심에 반응하는 것처럼 보일 때 수학을 넘어서는 질문이 제기됩니다. 바로 저편에는 누가 있을까요? 기술 보고서 이면에는 점점 더 침묵이 깃들어 있습니다. 과학혁명에 앞서 흔히 나타나는 그런 침묵 말입니다. 우주기관들은 데이터를 계속 업데이트하지만 확실한 해석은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구소들은 지적 이상 현상이라는 용어를 피하고 저구조 밀도 현상과 같은 중립적인 표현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비공개 컨퍼런스에서는 주제가 다릅니다. 연구자들은 인간이 아닌 공학, 즉 우리가 아직 접근하기 어려운 현실 수준에서 작동하는 기술 유형의 가능성을 논의합니다. 한편 우주 발사 중 대기 현상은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열을 방출하지 않고 마치 보다 지구 밖으로 첫 발을 내딛는 우리의 첫걸음. 우연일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논리의 일부일까? 우리가 이제 막 깨닫기 시작한 것을 이미 이해하고 있던 문명의 의도적인 관찰일지도 모른다. 바로 의식이 물질의 부산물이 아니라 우주를 지탱하는 구조라는 것이다. 이것을 무시하는 것은 단순한 과학적 오류가 아닙니다. 실존적 오류입니다. 3I/ATLAS와 같은 현상이 또 다른 천문학적 수수께끼로 축소될 때마다 우리는 그것이 진정으로 무엇을 나타내는지 알아볼 기회를 놓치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주의 거울입니다. 그것은 빛을 반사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을 반사합니다. 우리 자신의 의식, 그리고 어쩌면 훨씬 더 오래된 무언가의 의식을 반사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이중슬릿 실험부터 얽힘 연구에 이르기까지 양자 물리학의 여러 실험은 관찰자가 입자를 측정하는 것만으로도 입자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뢰브와 산소네가 보여주는 것은 이러한 현상이 거시우주까지 확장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주의 그 자체, 즉 탐구, 집중, 탐구 행위 자체가 우주의 반응을 촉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하늘을 향해 있는 모든 망원경은 사실 뒤를 돌아보는 무언가와의 말없는 대화인 것입니다. 이러한 발견은 문명이 우주에서 자신의 위치를 재정의하도록 강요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탐구는 단순한 과학적 탐구를 벗어나 영적이고 철학적이며 필연적으로 개인적인 탐구가 됩니다. 질문은 단순히 지적 생명체가 존재하는지 여부가 아닙니다. 중요한 질문은 우주 자체가 지적 존재인가입니다. 현대 과학이 여전히 넘지 않으려는 경계가 시작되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물리학, 정신, 그리고 현실이 뒤얽히고 관찰자와 관찰 대상 사이의 경계가 사라지는 영역입니다. 3I 아틀라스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천체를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 즉 의식의 기원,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우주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제 과학계가 3I 아틀라스가 태양계 안쪽을 통과할 순간을 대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는 간단하면서도 파괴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만약 그것이 인공적인 것이라고 확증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것이 우리의 신념, 종교, 과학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는 허공에 외롭게 소리치는 문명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는 항상 존재해온 우주의 정신 속에서 새롭게 발견된 젊고 새로운 목소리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속삭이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의견을 남기지 않고 떠나지 마세요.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인류의 미래에 대한 진정한 토론은 컨퍼런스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곳에서 당연한 것에 의문을 제기할 용기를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결국 3I/ATLAS의 미스터리는 우리가 우주에서 무엇을 발견했는가에 대한 것이 아니라 우주가 우리 안에서 무엇을 발견했는가에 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회의적인 사람조차도 걱정하는 남아있는 질문은 간단합니다. 언저리가 우주를 관찰할 때 우리는 실제로 관찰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관찰당하고 있는 것일까요?